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화요일 새벽 한 시가 되었는데요. 예, 잠깐 이 소식부터 이 소식까지 전하고 조금 쉬겠습니다만, 어, 에스겔 삼십삼 장은 하나님께서 인자인 에스겔을 세워서 파수꾼을 세워서 어, 백성에 경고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일일 미국의 그 어, 개기일식이 이 미국의 그 오레곤으로부터 해서 노스캐롤라이나까지 빠져나갈 때, 서에서 동으로 빠져나갈 때에 에, 삼십삼 도, 위도 삼십삼 도를 지나갔다고 해서 에스겔 삼십삼 장의 경고로도 봤죠. 어쨌든 여러분, 그 경고는 지금도 유효한 것 같습니다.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비를 하지 아니함으로 그 임하는 칼에 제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 머리에 돌아간다. 그러나 파수꾼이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치 아니함으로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는다 이라면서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가 파수꾼으로, 그리고 영적인 이 땅에 예수님의 대사들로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라, 아니면 예수님을 대적하여 심판받을 거냐, 이것을 외치다가 한 사람이라도 주님 앞에 인도하고 주님을 만나러 가는 그게 인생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그 파수꾼의 사명을 오늘 잠깐 그 여러분이 잘 아는 요분이 지금부터 금방 올렸는데요. 제가 그걸 잠깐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뭐 크게 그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 중요한 것이죠. 이렇게 아주 그 알람이 울리고 있다. 비상벨이 울린다 그런 말입니다. 어, 파괴가 오고 있다. 파괴가 오고 있다. 쉽게 말해서 비상이다 그런 뜻으로 이제 예, 여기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음. 예, 그걸 이제 이게 그래서 에스겔 삼십삼 장을 이분들이 읽었는데요.
Dan is out of town, and I have, um, once again, a warning prophecy. Um,
예, 저희 남편이 지금 잠깐 그 타운에서 타운을 나갔고요. 지금 저는 이 시간 잠깐 그 말씀을 그 묵상하고 있는데 현재 지금 굉장히 심각한 대로 나름대로 어떤 경고가 울려 퍼지는 그런 상황, 파괴가 오기 직전에 경고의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예, 이 사람이 하고 있네요.
So I'm going to be in the King James Version Bible, uh, the book of Ezekiel. Um,
킹제임스 성경 아까 제가 읽었던 삼십삼 장 사 절을 읽고, 읽었고 이분이 얘기한 게 뭐냐면
I'm not sure what's wrong with the blogging, but we usually get like twenty roadblocks. This I got up. So here we go. Daughter, stand on the rooftop and
딸아, 이 절에도 계속해서 지붕 높은 곳에서 외치다, 외쳐라.
shout.
딸아,
The watchmen have been Sounding the alarm.
파수꾼이 경고를 울리지 아니하면,
They have been warning my people.
그래서 그들을 자기 백성들에게 경고하지 않으면, 너희 자녀들에게 경고하지 않으면,
You have not heeded my words.
그들은 나의, 너희들은 아직도 여전히 나의 말을 먹지 않고
You have not prepared yourself
너 자신을 나 예수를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or your families for the coming destruction
너희 가족들 모두가 다가오는 이러한 모든 파괴와, 쉽게 말해서 여러분 짐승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짐승표로 다 불못에 가게 되는 이 엄청난 파괴와 그런 것에 직면하게 되지 않겠느냐 그런 말이죠.
catastrophes, earth changes,
모든 어떤 큰 재난과 그런 것으로 지구가 갑자기 모든 게 변, 변화할 텐데,
and persecution.
그런과 동시에 이 땅에는 엄청난 핍박이 휘몰아칠 텐데,
Many family members will perish.
많은 가족들이 멸망하고 죽게 될 것이고 국가들이 붕괴될 것이고 경제 시스템이 완전히 망가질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울고 이를 갈미 있을 것이다.
Humble yourselves.
부지런히 나 예수께 겸손하여 나에게 돌아오라. 나의 모든 심판은 이미 시작되었다.
So once again, um, Brother Dan and I are
자, 이렇게 이분이 지금 간단한 메시지를 나름대로 이 성경에서 감동되는 걸 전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십 년 동안 일했는데요. 아, 앞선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한 이분인데요. 이분 역시 계속해서 이 사람은 다음 달 사월 육일까지만 모든 사역을 마친다고 하고요. 이천십오 년 구월 달부터 이 세상이 어둠으로 들어갔다라 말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언제에서, 언제, 어떠, 어디서부터 이런 시발점과 출발점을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저와 여러분들 참고를 하기 바랍니다. 이미 앞으로 어둠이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이미, 이미 삼, 사 년 전부터 이미 어둠에 깊게 들어와 있다면 그동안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삶의 고통과 어려움이 있었을지언정 예수님 앞에서 바짝 나오고 회개하여 주님을 기다리고 있다면 최고의 소망 가운데 있는 것인 줄 알고 여러분 계속해서 그 믿음을 지켜가시기를 바라고, 이제라도 좀 늦었지만은 여러분 예수님 앞에 돌아온 여러분들은 힘을 다하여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하고 그 믿음을 지켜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모든 것 되시고 치유자, 치료자, 구원자, 방패요 모든 것에 모든 것 되신 분은 지금도 살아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구세주 예수님밖에 없는 겁니다.
Messengers, but I've been getting, like I said yesterday and today, um, watchman messages to warn the people.
계속해서 저는 이러한 어제나 오늘 계속해서 이렇게 파수꾼의 경고의 사명을 전하고 있습니다.
And he's saying the watchmen have been, so you need to actually Get up and get moving. So you need to do what you need to do. Announcing the coming of the glorious kingdom and His Majesty, September twenty-fourth, twenty fifteen. That was the same time darkness began.
자, 그래서 이 사람 이천십오 년 그저 구월 이십사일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이천십오 년 이때가 욤키푸르가 시작되는 그 여호와 하나님 일곱 절기 중에 여섯 번째 절기는 대속죄일 같아요. 근데 그때부터 지금 이천십오 년 십육, 십칠, 십팔 년 만 삼 년하고도 어, 육 개월이 되는 삼 년 반을 지금 나름대로 이 사람이 굉장히 어떤 다크니 시대에 이미 어둠의 시대가 이미 그때부터 시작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어떤 근거로서 이렇게 했는지는 우리는 몰라요. 하지만 이것을 완벽하게 무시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여자분이 얘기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다음 달 사월 육일까지 모든 사역을 끝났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자기는 이 사역의 끝에 지금 at the door, at the door라는 거예요. 뭐냐, 도어, 완전히 끝에 와 있다, 내 사역은. 그렇다고 이런 이 사람이 지금 뭐 예수님이 땅에 내려온다는 동 뭐 휴거이라는 이런 소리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어쨌든 미국 근성 바벨론 심판받고 오바마가 돌아온다고 또 이 사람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제가 전한 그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하는 요, 요 문제는 이, 이분이 얘기한 건 아닌데 이 사람도 분명히 오바마가 돌아온다고 얘기하는 사람 중에 한 분입니다. 참 신기하고도 엄청 사실 무섭지요, 여러분들. 예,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될 겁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삼 년 육 개월이 돼서 이제 이번 사월 육일 날 끝난다고 하는 것이고, 이 사람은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 거의 십 년 동안 지금 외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은. 그죠? 음. 굉장히 계속 그때부터 지금 거의 칠 년이죠. 칠 년. 십 년이 아니라 이천십이 년부터 왔으면 그런 차원에서 이번 사월 육일 전후에서 무슨 일이 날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 아닙니까? 저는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택시를 타거나 무슨 버스 기사들을 보면은 오늘도 무사히라는 어떤 그 어떤 조그만 어떤 여자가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런 여러분 사진 봤지요? 오늘도 무사히. 그런 생각이 나네요. 저 여러분들 오늘도 무사히라는 것은 뭐냐면 음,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아직도 예수님 믿지 아니한 사람들이 믿지 아니한 상태에서 예수님이 오시면은 큰 심판으로 저들이 더 이상 구원이 없을 텐데 속히 예수 믿어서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무사히. 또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사탄 마귀가 판을 치는 세상에 속임의 세상에서 예수님의 믿음으로 우리가 비록 조금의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게 오늘도 무사히 할 수 있도록 지금 그러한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와 동시에 이제는 도, 동시는 하지만 전후로 해서 그다음에 사월 구일에 이스라엘 총선이 있다는 거 여러분이 아셨죠? 그러니까 그때까지 지금은 한 달도 지금 안 남았습니다. 삼월 십일 지금 새벽 한 시 십 분이 되었네요. 잠깐 여러분에게 그 경고의 그 말씀을 잠깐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오늘은 제가 잠깐 마감하고 있습니다만 조금 피곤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도 힘을 내시길 바래요.
I continue on with that prophecy time frame until April sixth, twenty nineteen.
보세요. 이 사람이 자기가 이, 이런 prophecy time frame을 다음 달 사월 육일까지는 다 끝납니다 하면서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는지 모르지만 그런 사람이 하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전도할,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 전체적인 내용은 미국 바빌론이 멸망한다. 아, 미국은 반드시 멸망하고 트럼프는 위험이 있고 오바마가 돌아온다. 아, 그리고 미국에는 그죠? 북쪽에서는 러시아가 남쪽에서는 차이나가 아, 공격을 할 수 있고 아, 미국 전체 그, 그 다음에 서부의 쓰나미, 동부의 쓰나미 엄청난 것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음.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성경을 빗대어 볼 때 이게 큰 그렇게 빗나간 그 감동은 아니니까 여러분들 함께 깨있기를 바랍니다.
At the door right now.
그래서 모든 것은 거의 저는 제가 사월 구일까지 각 문 앞에 와 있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참 이 사람을 보면 지금 이와 같이 이분은 그 칠 년 전에는 멀쩡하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 스트로크라는 중풍을 맞아서 지금 이렇게 왼쪽으로 고통을 당하면서 이분 말, 말짱이 그죠. 그 발음을 똑똑하게 지금 이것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저보다 훨씬 낫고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있으면서 어, 미국 바벨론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어떤 감동을 전하고 있는 이 시대의 그저 광야의 종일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분은 분명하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회개를 전달하고 있는 그러한 분위기가 있네요. 계속해서 제가 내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아침에 다시 제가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만나게 할 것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회복되고 사탄 마귀도 똑같이 짐승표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지워버리는, 그죠? 오른손과 이마의 짐승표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지우면서 인간을 구원 못 받게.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는 짐승표를 받으면 완전히 거룩한 천사들 어린 양 앞에서 세세토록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불못이 없다고요? 그런 여러분 영적으로나 그 성경을 왜곡한 무리들 가운데 여러분 다 나와야 됩니다. 이단과 거짓 선지자와 거짓 종교와 그든 거짓 선지자 그 빠지면 여러분 쉽게 못 나오겠습니다만 속히 돌이키길 바랍니다. 모쪼록 그러한 이 영어권의 파수꾼의 급한 감동, 비상이다 비상이다, 파괴가 오고 있다 파괴가 오고 있다 그 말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의 말씀과 같은 내용입니다. 주님은 오시고 세상은 심판으로 가고 있다. 그것은 공통점인 것 같습니다. 언제 오시더라도 다섯 처녀처럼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하다가 우리 모두 불이 꺼지지 않은 상태에서 충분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진실함의 기름으로 주님을 넉넉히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